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휴가 첫날인데 수박을 좀 우리 직원들한테 맛보이고 싶어가지고. 아니, 아이스팩 비슷한 게 없어요? 혹시 생수 얼린 거 있어요? 4개면 되겠죠? 고추 잘라야 되는데 이거. 가지 따야 되네. 아, 이거. 참외 있나요? 참외? 저쪽에 참외 있을 텐데. 어떻게 자르지? 이렇게 자르?
꼭지를 완전히 자르고.
잘라요, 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 오, 완전히 잘 익었나 봐. 칼만 댔을 뿐인데 달라졌어. 모자이크. 수박 드세요. 내가 생산한 거 드세요. <laughs> 진짜요, 진짜.
진짜예요?
예.
이렇게 맛있어요?
드시죠.
야, 이렇게 크기가 쉽지 않은데.
완전 유기농입니다. 드세요.
김성호의 기름을 빨리 와.
방울토마토도 직접 하신 거예요?
당근. 참외는 귀찮아서 안 잘랐어 지금. 냉장고에 들어있습니다 지금. 드시죠.
잘 먹겠습니다.
수박이 단타로 들어가야 되네. 이성호.
맛있어요. 정말 부지런하시죠. 저희 부모님도 조금 하시는데 힘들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회사 다니시면서 대단하세요.
큰 거 하나 먹어야지.
자, 드시고. 이렇게 맛있는 수박 처음 먹어봅니다.
우리 평생 처음 먹어봐. <laughs> 영혼이 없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바쁜 업무 일정에도 불구하고 정말 부럽습니다. 존경스럽습니다.
저 시력 줬는데 아무것도 없었어요. 뭐를.
사무관님, 반응이 다들 좋은데요?
고맙습니다.
어떻게 오늘 땀 흘리면서 캐온 보람이 있으세요?
아, 상당히 보람 있고요. 좀 드시죠, 피디님도. 예.
저는 드시는 모습만 봐도 배가 고파요.
컷, 컷, 컷. 그만해, 이제 그만. <laughs> 너무 좋죠. 좋고, 일단 맛있게 드시니까 상당히 보람이 느껴지네요. 예. 그리고 마지막 수박을 직원과 나눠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만 끝내, 이제 그만. 됐죠?
이제 뭐 하실 거예요?
나 이제 부산 가야 된다고.
이제 휴가 가세요?
예, 예, 가야 됩니다. 예.
구독, 구독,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됐어?